새콤핑! 도도하고 새침한 상큼함의 티니핑.
상징, 매직 오렌지, 소품, 새콤 요술봉, 마법, 상큼함의 슈가 매직, 말투, 서둘러 부지런히 해야지, 새콤, 변신폼, 프린세스 하모니어스.
마음을 합치는 화합의 프린세스 하모니어스.
변신구호, 상큼하고 달달한 새콤핑 달콤핑 타임. 마법구호, 피리피리 매지컬 하모니어스.
달콤핑! 상냥하고 여유가 넘치는 달달함의 티니핑.
상징, 매직 체리, 소품, 달콤 요술봉, 마법, 달달함의 슈가매직, 말투, 서두를 거 없어, 천천히 해 달콤, 변신폼, 프린세스 하모니어스.
마음을 합치는 화합의 프린세스 하모니어스.
변신구호, 상큼하고 달달한 새콤핑 달콤핑 타임. 마법구호, 피리피리 매지컬 하모니어스.